2월 10일 월요일 평화 유지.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13장 8, 9절. 아브라함은 가축과 은과 금이 많은 부자가 되어 가나안으로 돌아왔다. 롯은 여전히 그와 함께 있었고 베델로 되돌아왔다. 그들은 예전에 쌓았던 제단 옆에 장막을 쳤다. 소유가 불어날수록 말썽도 많아진다는 사실을 그들은 곧 알게 되었다. 고난과 시련 속에서는 화목하게 함께 지냈지만 번영하면서 서로 간에 분쟁의 위험이 생겼다. 목초지는 두 사람의 양떼와 소떼를 먹이기에 충분하지 않았다. 서로 헤어져야 한다는 게 명백해졌다. 아브라함은 롯의 연장자였고 가족관계, 재산, 지위로도 윗사람이었지만 평화롭게 지내기 위한 계획을 그가 먼저 제안했다. 하나님이 직접 그에게 온 땅을 주셨지만 그는 공손하게 자신의 권리를 양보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고상하고 사심없는 정신을 볼 수 있다. 동일한 상황에서 온갖 위험을 무릅쓰고 개인의 권리와 우선권에 집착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그러다가 두동강난 가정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 식으로 교회가 분열되어 진리의 사업이 악인들 사이에서 웃음거리와 비난거리로 전락한 적이 얼마나 많은가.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아브라함은 말했다. 우리는 한 친족이라. 이것은 혈연뿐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입장에서도 그렇다. 세계 곳곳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는 모두 한 가족이며 동일한 사랑과 화해의 정신을 따라야 한다. 우리 주님께서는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고 가르치신다. 한결같이 공손하며 자신이 대접받고 싶은 만큼 기꺼이 남을 대접하면 인생의 고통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 자기를 확장하려는 정신은 사탄의 정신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간직한 마음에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이 자리 잡는다. 그런 사람은 각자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남의 일도 돌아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에 새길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132, 133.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13장 8, 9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의 송혜섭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사랑원, 보육원의 원아 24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